네, 다남자 팀장 이경희입니다. 어, 칠월을 정말 활기차게 그리고 힘차게 지금 출발하고 있는데요. 예, 어, 맞죠? 우리 예, 성희님, 예, 다 요번에 주문하셨어요. 예, 버리고 또 주문하신, 아, 예, 최고, 최고, 최고. <laughs> 맞아요. 우리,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고깃집을 가잖아요. 고깃집을 가거나 아니면 쌈채소 먹는 데를 가게 되면 제가 이제 물을, 물이 항상 이제 흥건하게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먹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아이고, 이 집에는 타파웨어 탈수기 없는가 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고깃집 사장님한테 두, 두, 두 분의 고깃집 사장님한테 제가 탈수기를 제가 판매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우리 야채 탈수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떠한 쌈을 또 드실 때 물기가 너무 많으면 내가 이 물을 먹는 건지 쌈을 먹는 건지 모를 정도로 식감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타파웨어 스피닝 셰프에 대해서 여러분 잠깐 설명을 드릴 텐데, 어, 영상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 지금 스피닝 셰프는 여, 그 우리 야채를 덮는 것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야, 나물을 데쳤을 때, 왜 우리가 시금치나 이런 취나물 있는 나물을 데치잖아요. 물에 데쳤을 때 손으로 꼭 짜게 되면은 물러지게 되잖아요. 그럼 식감도 떨어지고 하는데, 여기 스피닝 셰프에 딱 놓고 시금치나 이런 것들을 딱 놓고 이렇게 스르륵 어떻게 돌려만 주시면, 예, 돌려 돌려 돌려만 주시면은 물기가 완전히 제거되기 때문에 우리가 고유의 그 식감을 유지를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 딸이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터보 차퍼, 스무디 차퍼, 스피닝 셰프예요. 딱 꺼내면은 엄마 엄마 채연이 갈게요, 엄마 엄마 채연이 갈게요. 왜? 이렇게 돌리는 걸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세 살 때부터. 예. 우리 딸내미가 여기 스피닝 셰프만 딱 꺼내면 자기가 어, 돌리고 이제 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스피닝 셰프는 정말 우리가 세척, 예, 탈수, 예, 보관 세 가지 기능을 이 한꺼번에 다 담았어요. 어, 그래서 타파웨어의 기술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우리가 이렇게 나물을 아니면 어떠한 것을 탈수를 해서 보관을 할 때는 이렇게 실로 닫아가지고 냉장고에 보관까지 가능하시니까 정말 예, 여러모로 쓸 수 있는 이 스피닝 셰프가 정말 오랜만에 출시가 되었는데, 색상 또한 너무 이쁘게 이렇게 예, 보라보라 자주자주하게 이렇게 출시를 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때까지 여러분들 상추맛, 깻잎맛 아니면 나물맛 어, 하셨나요? 오늘 다담자는 뭘 할 거냐면, 우리가 여름철에 블렌더, 예, 블렌더를 구매하신 분들 제일 많이 드시는 게 콩물, 예, 콩국 같아요. 콩국. 예, 콩국인데 그 콩국을 하시면 여름철에 또 시원한 콩국수 땡기시잖아요. 이 국수를 많이 삶으시는데, 우리가 국수를 뭐 비벼서 이렇게 씻어가지고 이제 바구니에 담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은 물이 너무 많으면, 그쵸, 내가 이 물을 먹는 건지 콩물을 먹는 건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담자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준비를 했어요. 어떻게 준비를 했냐면, 자, 보실게요. 짜란! 여기에 제가 국수를 이렇게 예, 삶아 놓았어요. 예, 국수를 삶아 놨고, 여러분들 우리가 국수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물 빼는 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많이 하시는 방법이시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국수를 씻을 때도 저는 여기에 요렇게 해서 국수를 우리가 손으로 비벼 하면은 국수가 또 이렇게 식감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예, 돌리면서 국수를 씻습니다. 예, 와, 신박하죠? 예, 손 대지 않고 우아하게, 우리가 막 이렇게 치대지 않고 이렇게 우아하게 국수를 씻습니다. 딱 씻고 나서 물을 빼야 되잖아요. 그러면 스피닝 셰프에는 이렇게 배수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에서 쪼로록 물을 따라주시면, 예, 물이 쪼로록 예, 딸리, 딸리는 거 보실 수 있으시죠? 요렇게 물을 따르고 난 다음에 바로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물기가 너무 많잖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스피닝 셰프로 이렇게 물기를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제가 음, 소리 들리시죠? 오, 네, 전 이 소리가 제일 좋아요. 물기 털리는 소리 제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보세요. 예. 국수면이 하나도 으스러지지 않고 이렇게 물기를 다 쭉 짜낼 수가 있어요. 예, 쭉 짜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스피닝 셰프 정말 오랜만에 나왔는데 또 획기적으로 또 행사를 진행을 하죠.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원래 소비자 가격이 원래 소비자 가격이 스피닝 셰프 하나에 십일만 원이에요. 뭐가 그시 뭐가 그리 비싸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전혀 쓰시면은 아, 내가 이 십일만 원을 다 주시더라도 돈값을 하는 게 바로 이 스피닝 셰프다 여러분 느끼실 테지만 우리 타파웨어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제품을 지금은 공동 구매를 어, 시작, 공동 구매를 하고 있, 있잖아요. 그래서 소비자가 십일만 원인데 여러분들이 얼마에 누리실 수 있냐면 두 개를 동시에 구매했을 때 어, 하나의 가격, 한, 두 개 동시에 구매했을 때는 십삼만 팔천육백 원. 아, 그러나 나 두 개는 필요 없어요. 이렇게 세-, 말씀하시는 분 계세요. 그러면 하나만 구-, 하나만 구매를 하시더라, 하, 하시더라도 육만 구천팔백 원에, 아, 육만 구천삼백 원에 여러분들 누리실 수가 있는 기회가 지금 이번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스피닝 셰프 너무 많고, 너무 많이 기다렸고, 그리고 한 번은 이제 우리 디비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비싼 란제리 같은 거, 속옷 같은 거를 이렇게 우리 또 브라 같은 경우에는 와이어가 있잖아요. 와이어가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돌려서 짜게 되면은 와이어가 변형이 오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저 우리 디비님 같은 경우에는 이 스피닝 셰프가 화장실에도 있대요. 그래서 손으로 속옷을 빨고 거기에다가 이제 빤 속옷을 여기 스피닝 셰프에 넣어가지고 샥 돌리면은 탈수한 것보다 더 뽀송뽀송하게 그리고 모형 그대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화장실에도 하나 놓고 쓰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데 아직까지 화장실에는 못 놨어요. 예, 식구가 많아서 두 개를 놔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행사를 진행할 때 아, 이참에 내가 화장실에도 한번 놔서 속옷을 빨고 이렇게 쭉 이렇게 짜내면은 예, 변형이 오고 했는데 한번 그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오늘 요번에 여러분들께 또 꿀팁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 여름철에 많은 것을 왜 상추쌈이나 나물이나 그리고 우리가 막 파스타나 아니면 국수나 그리고 이제 막 우리 야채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드시잖아요. 그러, 그러면 정말 여름에 예, 쉬지 않고 돌아, 돌아가는 아이가 쿠킹 블렌더도 있겠지만 우리 스피닝 셰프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한, 하는 스피닝 셰프 솔직히 우리가 집들이 선물, 집들이 이렇게 가도요. 이렇게, 이렇게 스피닝 셰프 하나 탁 선물 주면 얼마나 좋은, 예, 선물이 되겠습니까? 쓸 때마다 저를 생각할 거 아닙니까? 돈 십만 원 주면 빚도 납도 안 나는데 육만 구천삼백 원에 여러분 영원히 여러분을 기억할 수 있는 스피닝 셰프 여러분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다남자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